40번 볼게요. 자, 요약 문제 빈칸 A, B 아래쪽에 있는 A, B에 들어갈 말로 적절한 것은 이렇게 나왔죠. 자, 40번 문제는 여러분 어떻게 푸셔야 되냐면요. 사실 아래쪽에 있는 박스 먼저 보셔야 돼요. 자, 박스를 보시고, 그쵸? A, B 부분을 보시고 이 근처에 있는 단어, 핵심어를 찾으신 다음 내가 비슷한 게 나왔을 때, 아, 이 단어구나 라고 해서 A랑 B를 여러분 선지 보는 거 아니에요? 예측해서 한번 채워 넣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내려가지고 한번 제시문 먼저 여기 박스 먼저 볼게요. 박스가 나왔습니다. As the vast amount of data, 이 데이터가 엄청 방대한 양의 데이터가 있대요. 근데 데이터가 stored, 어디에 저장된 데이터가, 그쵸? 방대하냐면은 이 여기 저장소 이런 뜻이에요. 그쵸? repositories, 이 저장소에 저장된 데이터가 엄청나게 방대해서 그것이 인간의 이해를 어떻게 하는지 찾아보래요. 그럼 전 이렇게 찾을 거예요. 방대한 데이터가 인간의 이해를 어떻게 하냐. 데이터의 양이 인간을 어떻게 하냐. 요거 찾아서 여기 본문에서 찾아서 채울 거고요. 자, 여기 봅니다. Effective tools. 여기에 효과적인 도구들. 자, 무슨 도구? 자, 여기에 가치 있는 그런 지식들의 무슨 도구들은 요구된다. 자, for better decision making. 더 나은 그런 의사 결정을 위해서 이 도구가 어떻게 어떻게 하도록 요구된다. 이렇게 할 거예요. 그러면 가치 있는 지식을 어떻게, 그쵸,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찾아볼게요. 저는 근데 단어의 방향성은 아직 본문을 안 읽기는 했지만, 자, 뒤에 거는 효과적인 도구가, 그쵸, 더 나은 걸 위해서 요구된다라고 하니까 가치 있는 지식을 해놓고 뭔가 긍정적인 단어가 올 것 같긴 하거든요. 그쵸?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 드시죠? 자, 그래서 방향성은 잡아주긴 했지만요. 일단 올라가서 천천히 한번 읽어보고 찾아볼게요. 그럼 저는 이렇게 찾을 거예요. 인간의 이해 그리고 가치 있는 지식을 어떻게 했는지 이 부분 찾아서 채워보겠습니다. The fast growing, 점점 증가하는 엄청난 양. 오, 여기 있다. 얘 처음부터 찾았어요. 그쵸? 그래서 여기 데이터의 양이 어떻게 하는지 tremendous 하면 엄청난 이런 뜻이죠.
빨리 증가하고 엄청난 양의 그 데이터가요. collected 모아진, 그쵸? 그리고 또 저장된 굉장히 크고 in large and numerous, numerous도 많은 이런 뜻이죠. 그래서 많은 데이터 저장소에 저장된 이 데이터가요. has 했습니다. far exceeded, 제 exceed가 초과하다니까 자, 인간의 어떤 이해에 대한 능력을 초과했습니다. 저 찾았어요. 자, 인간의 이해를, 많은 양의 데이터가 인간을 어떻게 했다를 찾으려고 했는데 여기에 has far exceeded 이렇게 나왔습니다. 저는 A번에는 exceed, 자, 초과하다 이 단어를 넣을 거예요. 맞죠? 그래서 초과하다, exceed 이렇게 해놓고 뒤에 볼게요. Without powerful tools, 여기에 강력한 도구 없이, 그쵸? 인간의 그 지식을 초과한대. 인간의 이해 능력을. 그러니까 데이터가 엄청나게 많으니까 인간이 이해할 수 있는 건 한정적이잖아요. 근데 그거보다 데이터가 훨씬 많다. 뭐 이런 뜻입니다. 자, 결과적으로, 자, 데이터가요. collected, 여기서 모여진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죠? 모여진 데이터, in large data, 굉장히 큰 이 데이터 저장소 안에 만들어진 데이터는요, become 됩니다. Data tombs, 여기서 이 tomb가 무덤이잖아요. 근데 여기 데이터 무덤들 이렇게 된대요. 왜냐면 데이터를 여러분 무덤이 된다는 게 왜 무덤이 될까? 우리가 데이터를 다 쓸 수가 있어요? 아니요. 여러분 핸드폰에 데이터 엄청 많죠? 사진 엄청 많이 찍어놨죠? 10,000장 넘게 있는데 여러분 그거 다 봅니까? 다 꺼내서 다 무슨 사진 있는지 머릿속에 입력돼 있습니까? 아니죠. 그러면 데이터는 죽은 거예요. 데이터를 쓰지를 않으니까. 그쵸? 자, 그러면 데이터 무덤이 돼요. 그 이 말이 뭔지 모를까 봐 또 친절하게 설명을 해줍니다. 자, data archives. archive는 이제 저장소죠. 그래서 데이터 저장소가 어떤 저장소냐면요. 이렇게 수식해주고 있어요. That are hardly. Hardly는 여러분 단단하게 아니고 열심히도 아니고 hardly 거의 뭐뭐 하지 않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거 꼭 알아두시고요. Hardly 거의 뭐뭐 하지 않다. 거의 뭐뭐 하지 않다. 그러니까 rarely 이거랑 이제 동의어겠죠. 그쵸? 자, 거의 뭐 하지 않습니다. visited. 그렇게 방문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데이터를 찍기는 찍었는데 거의 우리가 이제 들여다보지 않는다. 저장만 해놨다 이겁니다. Important decisions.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어떤 결정들이 are often 종종 be made 만들어져요. Based Not on. 자, 무엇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지금 여기서 중요한 결정들이 내려지는데, 자, 뭐에 근거한 게 아니고 그 정보가 풍부한 데이터, 이 저장되어 있는 데이터 저장소에 있는 데이터를 근거로 해서 결정이 내려지는 게 아니고, 여러분 not A but B의 구조입니다. 그래서 not on but rather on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예요. 여기 잘 봐주세요. 자, 그러면 오히려 어디에 의존하는 거냐면 데이터 의사 결정자의 본능에 따라서, 그러니까 데이터가 엄청 많은데 그걸 다 활용해서 우리가 검토해서 결정을 내리는 게 아니라 데이터는 있긴 있는데 그냥 나 이렇게 할래 라고 해서 본능적으로 결정하는 경우가 더 많다는 거예요. 데이터 활용을 잘 못한다는 거죠. 자, 그래서 simply because 이게 단순히 뭐 때문이냐. 자, 의사 결정을 내리는 사람은 does not have 가지고 있지 않대요. 도구를. <gasps> 저 도구 기다리고 있었는데 도구가 드디어 나와버렸네. 자, 여기 이 도구 무슨 도구지? 이거 찾아야겠다. To extract 뽑아낼 수 있는 가치 있는 지식. 나 이거 찾고 있었는데 여러분, 그쵸? 자, 그러면 저는 B번에는 뭐라고 쓸 거냐면요. Extract 이렇게 할 겁니다. Extract는 여러분 추출하다, 이런 뽑아내다 이런 단어죠. 그래서 밖으로, 이 X가 밖으로예요. tract 끌고 가다. tract는 끌고 가는 겁니다. 밖으로 끌어내. 그래서 여기서 얘가 추출하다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가치 있는 지식을 뽑아낼 수 있는 도구가 없으니까요. 자, 이 지식이 숨겨져 있어요. 광대한 그런 지식의 데이터의 양이 숨어 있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정답은 찾았고요. 나머지 한번 해석해 볼게요. Effort. 여기서 노력들은요, have been 어떻게 됐었냐면 made. 자, 만들어졌습니다. To develop. 자, 향상시킬 수 있대, 됐대요. 자, develop expert system. 이 전문가 시스템을 발전시킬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졌는데, 그리고 and 해놓고 knowledge based. 자, 이 지식 기반에 있어서 이 technologies, 이 기술들을 이제 만들어냈고요. 자, which는 우리 앞에 거 수식이죠. 자, 그리고 이 앞에 것이 자, 설명 이어주는 거죠. 자, 요 자리에 제가 that 안 된다라고 했습니다. 계속적 용법에서 자, which 안 된다라고 했었습니다. 자, 참고만 해주시고요. 뒤에 가서 볼게요. 자, which typically rely on.
자, 얘가 특히 어디에 의존하는 거냐면 user, 사용자, 그리고 domain expert. 여기서 도메인 전문가. 자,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하냐면 수동으로, 매뉴얼 하면 여러분 수동 이런 뜻이에요. 자, 여기 manually 수동으로, 수동으로 input 집어넣어요. 자, knowledge 이 지식을 into 어디다 집어넣어요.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얘가 뭔 말이냐면 데이터가 너무 많으니까 이거를 잘 뽑아낼 수 있는 지식이 엄청 많잖아요. 거기서 딱 이렇게 추출해서 내가 원하는 것만 가질 수 있는 지식을 이제 꺼내야 되는데 그게, 그쵸? 그게 사용자나 이 domain expert 여기 전문가들에 의해서 해야 되는데 이거를 수동으로 지금 지식을 입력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수동으로 지식을 지금 입력이 돼 있어요. 거기에 주로 의존을 한다는 거예요. 그쵸? 이 정보 기반의 지식들은. 자, 밑에 내려가서 설명 조금 더 볼게요. 자, 그래서 수동으로 만들어줘야 된다라고 해놓고 그러나 이랬습니다. 자, 이런 이 절차가, 이런 과정이 be likely to 뭐 할 가능성이 있다. 자, 무슨 가능성이냐면요. cause biases, 어떤 그 편견을 그리고 errors, 여기서 에러를 만들어내는 그런 가능성이 있대요. 야기할 수가 있대요. 자, 그리고 이게 extremely costly, 굉장히 costly는 여러분 비싸다 이런 뜻입니다. 굉장히 비싸고 time consuming, 시간이 들어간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widening gap, 점점 벌어지는 갭이, 자, 데이터와 정보 이 사이에 있어서 벌어지는 갭이 여러분 여기 calls for 이건 요구하다 이런 동사입니다. 그러면 이 갭이 점점 커져요. 갭이 더 요구해요. 체계적인 발전을, 도구의 발전을. 자, 그리고 그 도구가 이렇게 됐죠. can turn 바꿀 수 있대요. 데이터 이 무덤을 into, turn A into B. 자, 뭘로 바꾸냐면요. golden nugget. 여기서 황금 너겟으로 바꾼다. 그러니까 금괴로, 그쵸? 바꾼다. 지식의 금괴로 바꿀 수 있다. 그러니까 지식을 지금 데이터랑 지금 정보랑 지식이 있는데 그걸 체계적으로 만들려면 도구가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쵸? 죽어 있는 데이터, 무덤에 있는 것들을 이 지식에 우리가 발굴을 해서 꺼내줘야 된다. 이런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선지 가서 A, B 한번 체크해 볼게요. 자, 1번 볼게요. overwhelm, 초과하다, 압도하다. 어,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그쵸? 그 다음 enhance는 아래에서 위로 올려주는 겁니다. 요건 안 돼요. 자, fulfill은 비어있는 걸 채운 거고요. 그래서 1, 2번은 overwhelm으로 해주고 뒤에 extract, 정보를 추출하다, 뽑아내는 거니까 A, B를 A를 B로 바꾸다. 요건 안 될 것 같고 obtain, 얻다. 그쵸? 추출하다. 요거 1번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